사람들은 모두 다 선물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죠. 왜 선물을 좋아할까? 선물은 부담이 없습니다. 여러분, 선물이라고 갖다 주는데 참 또 부담을 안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선물 아니에요, 그거는. 그렇죠? 받는 사람이 부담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참 기뻐요, 받으니까. 그게 선물이죠. 또 그리고 선물은 그 내용도, 선물의 내용도 중요하지만은 거기에는 선물을 주는 사람의 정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아, 참 기쁘고 또 기쁘고 그런 거죠. 그렇다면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받아본 선물 중에서 최고의 제일 귀한 선물이 뭡니까? 우리 계장님, 여태까지 받은 선물 중에서 제일 좋은 선물 뭘 가지고 계세요? 우리 한 권사님은 뭘 가지고 계세요? 결혼 반지예요? 아, 아니요. 그보다 더 좋은 거 있어요? 아, 더 좋, 결혼 반지보다도 더 좋은 거 한 권사님이 가지고 계시대. 궁금한데 이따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분은 결혼 예물로 받은 시계인데 <laughs> 나 보니까 그 낡아가지고 이제 뭐 몇십 년 전에 시계니까 유행이 뒤떨어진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그 시계가 제일 보물이래. 그거 뭐 낡은 시계가 뭐 그러느냐. 요즘 뭐 요즘 좋은 시계도 많은데 돈도 얼마 안 되겠다 하니까 이건 결혼 예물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더없이 소중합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좋은 선물, 정말 놀라운 선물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선물은 하늘에서 왔습니다. 요즘 택배 보게 되면 어디서 왔다고 얘기해요. From 어디? 그 from heaven, from heaven, 하늘에서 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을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선물을 보내셨는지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주노니.
예, 하늘로부터 온 소식, 하늘로부터 온 선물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곧 기쁨의 좋은 선물이다. 너희들에게 줄 기쁨의 좋은 선물이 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은 너희에게 줄 기쁨의 참 좋은 선물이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왜 기쁨의 좋은 선물이고 또 왜 모든 사람에게 미칠 큰 기쁨의 선물일까요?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한번 읽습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구주가 나셨으니 곧.
기쁨의 큰 선물인 것뿐만 아니라 이 선물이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미칠 큰 선물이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은 선물의 내용은 뭐예요? 구주 예수님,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구주 예수님, 나사렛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나사렛 예수님이 큰 선물이 될까요? 왜 나사렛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큰 선물이 될까요? 첫째로는 예수님의 나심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냐 그렇게 물어봐요. 근데 어제 저녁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요즘 아이들은요, 어른 같아요. 얼마나 애들이 컸는지, 몸집도 크고 말귀를 알아듣는 것도 아, 요즘 애들은 굉장히 성숙했어요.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전에 물어보게 되면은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냐 물어보면은 선물 받는 날입니다. 산타클로스 생일입니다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돼요. 이렇게. 근데 지난번에는 가서 유치원에 가서 물어보니까 아이들 대부분이 다 예수님의 생일이래요. 크리스마스가. 여기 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여러분. 다른 애가, 애들이 아니라, 어른들이 아니라 애들이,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이 대다수가 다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요즘 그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러니까 선물 주러 왔습니다. 나쁜 사람 혼내주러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도 있지만 또 대다수의 아이들의 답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학교도 안 다니는 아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놀라운 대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아이들이 아이들 같지가 않아요. 말귀를 알아듣고 의사소통하는 게 말이에요. 로마서 삼 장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고, 의롭다 하고 여김을 받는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아주 쉬운 말로 된 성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치 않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죄인으로 판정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으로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장 크고 놀라운 일, 가장 크고 고마운 일은 고마운 것 중에서도 무엇과 관계된 일일까요, 여러분요?
생명을 구원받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요? 생명을 구원받고 내가 살아가는데 내 생명이 유지되는데 도움받는 것 같이 큰 도움은 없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요?
아멘.
이 뭐 돈을 얼마를 받고 집을 사주고 뭐 유학을 보내주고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생명을 구원해 줬는데요. 생명을 구원받도록 도와줬는데 얼마나 큰 선물입니까? 이게 죽을 뻔했는데 살아난 것, 이것같이 큰 기적이 없죠. 얼마 전에 우리 가슴을 참 아프게 하는 일이 강릉에서 있었습니다. 대입 수능을 친 열 명의 아주 건장한 우리 청년들이 강릉에 여행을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열 명의 아이들이 일산화탄소에 중독이 되었어요. 다. 그 소식이 서울에 있는 학교니까 서울에 있는 부모들에게 전해졌죠. 이게 참 세 아이는 이 세상을 떠나서 참 안 됐습니다만은 다른 아이들은 완전히 회복이 됐고 또 회복되는 가운데 있죠. 근데 그때 한 아버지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죽을 줄 알았다는 거예요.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 아버지 표현이 뭐냐 하면은 기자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짧은 시간에 지옥에 갔다가 다시 천당으로 돌아온 기분입니다. 여러분, 그 아이의 아버지 심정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가스 중독이 돼가 죽은 줄 알고 왔는데 아이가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빠졌다가 다시 천당으로 올라간 그런 기분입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의 생명이, 사람의 생명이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큰 짐을 받은 것, 이것같이 큰 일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뭐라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선물은 누구예요? 내 남편보다도, 내 아내보다도, 내 사랑하는 아들들보다도, 내 손주들보다도, 친구들보다도 나에게서 더 큰 선물은 예수님이 내 구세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저만에게 선물일까요? 나에게만 선물입니까? 여러분 모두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왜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될까요? 몇몇 사람들에게만 큰 기쁨의 소식, 큰 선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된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여러분? 왜 모든 사람에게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되고 선물이 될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구원 선물은 몇몇 사람에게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효과가, 그 영향이 누구에게 미칩니까? 모든 사람에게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죠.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이 선물을 받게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어떤 특정한 신분을 가져야만 이 구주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지역에 속한 사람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오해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이다. 우리만 구원 안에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굉장히 오해하고 잘못된 거예요. 우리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어떤 특정한 나라, 특정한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온 것입니다. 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차별이 없습니다. 차별이 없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모든 인류의 사람들, 뭐 태국말을 하든지 중국말을 하든지 영어를 하든지 필리핀 말을 하든지 한국말을 하든지 일본말을 하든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이 제일 먼저 전파된 것은 보면은 왕이라든지 제사장이라든지 서기관들이라든지 이스라엘 나라 지도자급에 속한 그런 특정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한 사람들이 누군가요, 여러분? 첫 번 크리스마스를 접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천사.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요즘식으로 말하면 평범한 사람들, 아주 평범한 사람들, 평범하다 못해 평범 이하의, 죄송합니다만은 요즘 쓰는 말로 차상위 계층에 속한 그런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근데 차상위 계층에 속한 그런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보통 목자라 하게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 목자 잘 삽니까? 못 삽니까? 잘 살죠. 소와 양을 가지고 있고 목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목장 요즘 땅값이 얼마나 비싼데. 제주도 목장 하나 가졌으면 얼마나 부자예요. 또 강원도 목장 하나 가졌으면 아무리 강원도가 산골이라고 해서 땅값이 싸다고 해도 요즘 목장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부자 반열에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요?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구주 예수님을 만나는, 첫 번째 만나는 이 목자들은 그런 부자 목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트가 아니에요. 큰 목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상류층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평민 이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 가장 먼저 전해졌습니다. 이게 뭘 말씀하는가 하게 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 전해지는 것은 차별이 없다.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정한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목자인데 그냥 목자가 아니라 어떤 목자라고 말하죠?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목자들이 많이 있는데 목자 그룹 중에서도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 어떤 목자예요? 그러니까 힘 있는 목자, 고참 목자들은 다 퇴근하고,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짐작이 되죠. 밤에 남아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기 때문에 목자들 중에서도 제일 힘없는 목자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들에게 우리 구주 예수님이 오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달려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차상위 계층에 속한 사람들을 위해서만 오셨는가? 그런 사람들만 예수님께 나아가서 경배하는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또 보면은 그 다음에 예수님께 경배한 사람들의 모습이 마태복음에 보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상당히 학식이 깊고 대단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멀리서 동방에서 뭘 하는 사람인가 하면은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이분들은 뭐, 뭐예요? 천문학자들이에요. 천문학자들. 우주과학자들입니다. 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우주과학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대단한 신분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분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는데 그 예물을 드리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게 보통 예물이 아니에요. 보통 사람들이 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 찬송가도 있죠. 동방박사 세 사람 아기 예수님께 와서 경배 드렸습니다. 그 세 가지 예물 드렸죠. 뭘 드렸습니까? 황금을 드리고 유향을 드리고 몰약을 드렸습니다.
황금, 유, 몰약.
이 황금이라든지 이런 거는 보통 평민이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죠. 이 유향이라고 하는 것도 진귀한 이 향수인데 이걸 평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몰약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진귀한 이런 아주 보물들을 드리는 것을 볼 때 이 동방 박사들은 참 신분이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동방 박사 그룹이랑 밤에 들판에서 숙직하면서 양떼를 지키는 그런 목자 그룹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구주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전해지는 것을 볼 때 높은 사람이든지 낮은 사람이든지 부자든지 가난한 사람이든지 어른이든지 아이든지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모두에게 무슨 소식이 되는 거예요? 기쁜 소식, 가장 큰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소식이, 누구에게나 이 소식이 전해지고 이 선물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영접하게 되면은 구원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가장 기쁜 소식, 가장 큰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왜 가장 큰 선물이 될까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죠. 아, 뭐니 뭐니 해도 마음 편안한 게 제일이야. 맞아요, 여러분요? 뭐 마음 편안한 게 제일입니다. 아니, 내가 그 뭐 유명한 무슨 대학에 입학을 하고 졸업을 하고 뭐 취직을 하고 뭘 재벌이 되고 그리고 맨날 이렇게 인상 쓰고 산다고 하게 되면 그 무슨 행복이 있겠어요, 여러분요? 그 마음이 편안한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 땅에 행복을 추구하고 평안을 많이 추구합니다만은 잠시 그래가지고 어떤 좀 평안을 가지기 위해서 뭐에 좀 빠져보기도 하고 몰두도 해보기도 하고 명상을 해보기도 하고 운동을 해보기도 합니다만은 그런 것이 계속된 그런 평안을 주지를 못합니다. 참된 평안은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참된 평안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구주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우리 구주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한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빌립, 에베소서 마지막에 보면 사도 바울께서 그렇게 축복하는 말씀이 나오죠. 우리 구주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있는데 그게 평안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너희는 두려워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왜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됩니까? 우리에게 참 평안, 영원한 평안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요. 왜 구주 예수님이 땅에 오신 소식이 가장 큰 소식, 기쁨의 소식이 되고 선물이 될까요? 풍성한 삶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말씀하십니다. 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내가 온 것은 너희가 생명을 얻고 너희가 더 풍성함을 누리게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풍성함을 주십니다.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십니다. 이 지구상에 보십시오. 이천 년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볼 때 예수를 핍박을 하고 교회를 박해를 하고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개인이든지 나라든지 민족이든지 공통점이 있어요. 핍박하는 나라들 보면은 다 어떻습니까? 가난하고 억압 속에 있고 자유가 없고 불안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이 널리 자유롭게 전파되는 나라를 보게 되면 공통점이 있는데 그런 나라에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풍요로움이 있어요. 풍요로움이 있어요. 풍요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세계 여러 우리 구호 유엔 뭐 단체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엔지오 기구도 많이 있고요. 그거 보게 되면은 다 그 기부 받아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그 기부하는 나라들 보게 되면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기독교 복음을 가진 나라들이에요. 기독교 복음을 가진 나라들입니다. 그 나라 사람들에게 사랑이 있고 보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풍요로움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큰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멘이신가요? 여태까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정말 우리는 정말 세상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보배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나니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냥 두려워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귀한 선물을 받았다는 것은 다 확신하십니까?
그러면 이건 이 선물은 우리가 또 누군가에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선물은, 내가 가진 이 가장 큰 선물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요즘 성탄을 전후에서 보게 되면은 해마다 이 시점 되면은 여러 사람들 구제한 그런 아름다운 미담들이 전해져 옵니다. 뭐 여러분도 아시죠? 몇 년 전부터 한 십 년이 넘었는데 전주에 가게 되면 노송동이라는 데가 있대요. 그게 이름 없는 천사가 기부를 하는데 엄청난 돈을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 노송동 사무소 앞에 주민자치센터 앞에다 갖다 놓고 전화를 한답니다. 어디에 돈을 갖다 놨으니까 불우이웃 돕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그마치 그 돈이 지금 오억 오천만 원이나 됐대요. 오억 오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뭐 물론 몇 번에 몇 년 동안 나누어 낸 거지만은 이름을 밝히지 않고 얼굴도 밝히지 않고 기부하는 거예요. 이야, 무슨 믿음을 가졌길래, 재산이 얼마나 많길래 저렇게 많은 돈을 기부를 하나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또 대구에 있는 어떤 분은 지금까지 기부한 게 얼굴을, 이름을 밝히지 않고 얼굴을 밝히지 않고 기부한 게 팔억 사천만 원이나 된대요. 어떤 동네는 쌀을 천 킬로그램을 갖다가 주면서 배달하라고 하는 거, 불쌍한 사람 나눠주라고 하면서 이름을 밝히지 않고 얼굴을 밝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연탄 이만 장을 갖다가 주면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십시오. 어려운 사람들에게 선물로 나눠주십시오. 이름 밝히지 않고 얼굴을 밝히지 않습니다. 이야, 대단하게 선물하는 사람들. 작년에 우리가 사는 이게 송파구에 저 잠실에 있는 롯데백화점 앞에 구세군 남비가 있는데 그 구세군 자선 남비에 오천만 원짜리 수표가 세 장이 나왔대요. 그 얼마입니까? 그게?
일억 오천.
일억 오천만 원. 이름 없는 사람이 밝히지 않고 그냥 자선 남비에다가 오천만 원짜리 수표 세 장을 작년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자선 남비에다가 넣었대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참 큰 믿음에 가진 사람들이다. 그렇게 좀 멋있게 누군가에게 선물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도 생각하실 겁니다. 아너 소사이어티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너 소사이어티. 이 뭔가 하면은 일억 이상 기부한 사람이 이 아너 소사이어티 클럽에 가입을 하게 돼요. 우리 교회가 오랫동안 협력하고 있는 국제기아대책기구 있는데 여기는 philanthropy라는 게 있습니다. Philanthropy 그룹이 있는데 이 일억 이상 기부하게 되면은 그 기아대책기구에 속한 philanthropy 회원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얼굴 동판을 찍어가지고 그 기구 벽에다가 붙여놓거든요. 이렇게.
그 philanthropy 한 사람만 해도 뭐 몇십 명이 돼요. philanthropy 회원만 해도. 근데 이제 우리나라 뭐 법, 국가적으로 한 게 이제 그, 어, 그, 어, 아너 소사이어티 클럽이라고 하는데 여러 사람들이 많이 기부를 했는데 얼마 전에는 저 우리나라 시골 동네 조그만 소방서에 근무하는 소방관 두 사람이, 제가 보니까 나이 서른도 안 됐어요. 이렇게 그 쌍둥이 형제래요. 그 두 형제가 일억씩 기부하는 걸로 해가지고 아너 소사이어티 클럽에 가입이 됐다. 이제 보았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는 진작 그 가입을 했대요. 이렇게. 참 대단한 사람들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에게도 재산을 나이가 백억 좀 주신다고 하게 되면, 백억 아니고 하고 그러면 십억 좀 주신다고 하게 되면 나도 롯데월드 앞에 가가지고 자선 낭비에다가 나는 일억짜리 두 개 쇠 끌어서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선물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 좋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것도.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 내가 줄 수 있는 더 큰 선물이 있어요. 숲이라 해차를 백억을 부도끼 성금으로 기부, 기부하는 것보다도 내가 내놓을 수 있는, 나눠줄 수 있는 더 큰 선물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게 뭐죠, 여러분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우리 주위에 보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그 인생 그렇게 살다가 그냥 그렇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분에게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이름이 전해지게 될 때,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게 될 때 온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크고 놀라운 은혜와 영광과 소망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큰 선물을 받았다는 사실을 이번 이천십팔 년 성탄절을 보내면서 생각 확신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또 이 선물을 여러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 선물은 가장 큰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비교할 수 없는 선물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자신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생명과 또 풍요로움을 누리시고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주님의 평안과 풍요로움이 넘쳐나는 은혜가 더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가장 큰 선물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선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 선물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었듯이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가장 큰 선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고 또 기쁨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그 기쁨과 평안과 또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고 기쁨인 것뿐만 아니라 이 소식이 전해지게 될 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에게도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가장 큰 기쁨과 선물을 널리 전하며 나아가는 그런 심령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 삶 속에 성탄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평안이 있게 하시고 감동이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